에, 지, 지금은 아, 거창군으로 갔지만은 어, 거창군 남상면 춘전리 가는 데서 태어나가지고 예, 거기서 이제 성장해가지고 거창읍에 가서 약방을 시작했었거든. 그래서 거기서 한 십오 년 정도 하다가 안의로 온 지가 지금 칠십오 년, 음, 칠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날, 예, 그 당시 이제 하다가 놀고 좀 있었어. 그러니까 이제 여, 안의에 서울약국이라는 시-, 신약방이 있어. 신약방이 있는데 거기 와서 한 두 달만 책을 펴놓고 가르쳐 주면은 그 저거 한 방을 해보겠다 이래가지고 그래 두 달 그 와서 그 한 달에 그때 칠만 원씩을 준다 하더라고. 그러지 말고 그래 두 달에 십오만 원을 달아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의를 처음 오게 된 거지. 아, 여기가 뭐 안의가 에, 여기서 내가 터전을 잡으면 뭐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, 그 뭐 처음부터 이게 내가 뭐 한의사도 아니고 뭐도 아닌데 이제 건재 한약방 이래가지고 이제 그걸부터 시작을 했던 건데, 그래서 이제 하던 기 그래 그래 이제 기반을 잡아가지고 해서 땅을 사가지고 집도 짓고 이제 이래 한 기, 그리고 삼십삼 년째라 지금 이걸 하고 있는 제가. <clears throat> 이건 뭐 한의사는 아니고 뭐 건재부터 도매로 해가지고 하는 그런 한약방이었었거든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뭐 거기서 조금씩 모이고 하니까 아 이걸 뭐 원래 좀 여력이 있으면은 너무 좀 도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뭐 이제 신문 배달원들 뭐 또 그 미화원들 뭐 이거 양명절 되면은 뭐 이라도 꼭 이제 하고, 그 지금도 뭐 그 사람들한 미화원한테는 내가 양절에 계속 뭐 좀 조금씩 도와주고 있고 선물이라도 보내고 이러는데 이제 그게 발단이 됐던 거라. 그래가지고 그 이제 여기서 자리를 잡았고, 그러니 아까 이야기 이제 그대로 그래서 하다 보니까 뭐 여기, 여기가 서상 서하 아니 상계면이 안의가 중심이 되거든. 그러니까 함양 쪽에서 단체 같은 데서 음? 상계면 대표로 그러면 유병철이를 부회장으로 시키면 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맡은 게 내가 그 뭐 경찰서 어 말하자면은 뭐 체육회 또 뭐 <clears throat> 번영회 분번영회라 하는 게 있거든. 번영회 또 뭐 전력문화재 해가지고 이런데 부회장을 내가 쭉 뭐 그때 봬도 뭐 무시 좀 잘 돌아갔는지도 몰라. 뭐 부회장 부탁 하면 일 년에 백만 원인데 또 회장단 뭉치가지고 와 밥도 사고 서로 돌려가면서 하고 이제 이런 걸 그 단체를 뭐 여기 살면서도 한 뭐 십 일 이상은 함양 가서 저녁을 먹을 정도로 그런 활동을 많이 했지. 이제 이제는 나가면 하니까 뭐 잘 안 되고 하지만 그래 하다가 그 사실 어 다른 것보다는 봉사는 그래도 적십자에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적십자를 우리가 만들었던 거야. 그래 함양군에서 지금은 더 뭐 재가복지센터 이런 게 많이 생겼는데 처음에는 일곱 군데가 복지센터는 네 군데, 네 군데가 됐고 이제 보육원하고 뭐 에, 장애자, 장애자 또 그 저 센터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곱 군데가 처음에는 됐던 거라. 음, 그래서 그 뭐 내 돈으로 다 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 이제 그 방문을 일곱 군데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한 군데 이십만 원에서 이제 백사십만 원 있어야 한 바퀴 도는데 나는 내 사비로서 그 뭐 우리 집에서 나오는 이제 특별한 조제한 약을 자기네들 쓰게끔 해서 이제 한, 한 군데 다섯 개 정도씩 그래가지고 돌리다가 그게 한 개가 더 늘어가지고 여덟 군데를 지금까지 봉사를 해나왔어. 봉사를 해놨죠. <clears throat> 저 뭐, 그 적십자에서는 이제 주로 뭐 그런 일이고, 어, 처음에 창립하고 한 몇 년 대단해서 이제 그 안이 와가지고 학교 선생을 하는 분이 있었는데 정해돈이라고 그분이 그 참 우리 적십자를 이해를 하고 아 자기도 능력 있는 분이라 그 저 경기도 쪽에서 말하자면 철강업을 하는데 아 그런 데 같으면 도와주고 딱 해가지고 그분이 일 년에 한 삼사백만 원씩 도와줬다고. 이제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우리가 봉사를 잘한 택이지. 그러다가 내가 십 주년 행사를 할 때 그분 내일을 초청을 해가지고 함양 명예군민상을 드렸거든. 드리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천만 원을 우리한테도 희사를 하더라고. <laughs> 이제 그러자 이제 또 회장이 이 년석이기 때문에 그 뒤에 양준용 회장이라고 하다가 지금 함양의 넉기상사 이제 노창섭이가 요번에 회장을 맡았어. 칠월 달에 맡았는데. 그래 지금 그래 그래 그거는 적십자는 그래 운영하고 있어요. 예, 지금 그 이상철이라는 사람은 아마 생업은 보험회사를 하는 것 같고, 어, 보험을 하는 것 같는데 함양 그 태권도 협회 회장인데 경상남도 태권도를 함양 쪽으로 많이 와서 지금 하더라고 하고 있고, 지금 어 경찰서 그 행정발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있는데 그 사람이 인간성도 됐고 뭐 함양을 위한 애향심이 대단하더라고요. 내가 뭐 추천한다면은 그런 사람이면 안 좋겠나 싶은 생각도 있는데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<laughs>